부활의 아침 예배하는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은혜와 평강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8장입니다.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도행전은 복음이 전해진 시기 그리고 장소에 따라서 세 부분으로 나눠질 수가 있습니다. 먼저 1장부터 7장까지가 하나고 8장부터 12장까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13장부터 28장까지가 그것입니다. 1장부터 7장은 예루살렘을 배경으로 합니다. 여기에 초대교회가 세워졌었죠. 그리고 8장부터는 복음의 범위가 조금씩 확장이 됩니다. 유다 지역과 북쪽 사마리아까지 넓혀지게 되고요. 마지막 13장에서는 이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이야기가 사도 바울의 선교 여정을 통하여서 기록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3단계 선교 과정인 것이죠. 근데 오늘 본문은 그 가운데 8장입니다. 2단계가 시작되는 바로 그 장 아닙니까? 복음이 이제 예루살렘을 넘어서서 사마리아로 전해지는 그 시점의 이야기입니다. 복음이 이렇게 넓은 곳으로 점점 넓혀져서 퍼져나갈 수 있는, 전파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유대인들이 기독교인들을 박해했기 때문에 그래요. 기독교를 박해했기 때문에. 성령님의 역사로 날마다 교회는 커져갔지만 그와 동시에 교회를 향한 유대인들의 박해도 커져갔거든요. 핍박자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목숨까지도 노렸고요. 그 첫 번째 희생자로 스데반 집사가 목숨을 잃는 사건까지도 일어나게 됐습니다. 박해가 점점 극심해지는 거죠. 결국 예루살렘 교회를 형성하고 있었던 성도들이 흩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방으로 뿔뿔이 흩어집니다. 이렇게 흩어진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한 사람이 누구냐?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빌립 집사입니다. 빌립 집사. 7명의 집사 가운데 한 사람이었던 이 사람, 북쪽의 사마리아 지방으로 올라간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서도 예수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당시 사마리아 지역은 어떤 곳입니까? 유다의 북쪽 지역을 말하는 거 아닙니까? 유대인들과 깊은 적대적인 관계에 있었던 지역이죠. 유대인들은 그 사마리아 사람들을 보면서 저들은 혼혈인이다, 저들은 반역자들이다, 저들은 불결한 사람들, 부정한 사람들이라고 하면서 아주 적대시했던, 그래서 서로 왕래조차 하지 않았던 것이 사마리아 지역이었던 것입니다. 우상숭배도 얼마나 많았는지 몰라요. 그 점치는 사람들, 술객들도 굉장히 많이 있었고요. 빌립은 그런데 그러한 곳까지 올라가서 거기서도 예수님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늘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병자들도 병이 고쳐지기 시작했고 귀신 들린 사람들에게서 귀신들이 다 떠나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점장이들마저 굴복하기 시작했고 빌립이 전하는 그 복음에 모든 사람들이 마음을 열고 하나 둘 다 믿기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세례도 받는 일들이 많아졌어요. 빌립의 사마리아 선교는 소위 말해서 성공적인 그런 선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마리아 지역에 오늘 성경에도 보니까 기쁨이 가득했다, 영적으로 기쁨이 가득한 그런 상황이 됐다고 말을 합니다.
근데 이때 아주 흥미로운 사건 한 가지가 이제 발생하게 됩니다. 사마리아에 원래부터 살고 있었던 마술사가 한 명 있었는데, 유명한 마술사 이름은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빌립이 와서 하는 모든 행동을 하나하나 보는 겁니다. 사람들이 따라다니면서 그 얘기를 듣네요. 그리고 막 듣다가 믿음이 생겼다고 하네요. 어떤 사람들은 막 세례를 받네요. 병 고치는 은사도 막 일어나네요. 여기저기 귀신도 쫓아나네요. 이상한 것들이, 본 적이 없었던 일들이 막 일어나는 것입니다. 얼마나 신기했겠습니까? 그런데 또 게다가 예루살렘에서부터 사도라고 하는 사람 두 명이 올라왔어요. 베드로와 요한이라는 사람이 올라와가지고 빌립을 돕는다고 하면서 사람들을 모아다가 안수를 하는데 엄청난 일이 일어나죠. 성령이 나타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각 사람 위에 막 임하면서 놀라운 일들이 그 사마리아, 그 더러운 지역에 저주받은 땅에서 일어나기 시작을 했던 것입니다. 마술사 시몬이 그러한 것에 완전히 매료가 됐습니다. 자기도 마술사잖아요. 이상한 거 하는 사람인데 더 놀랍고 이상한 일이 눈앞에 펼쳐지니까 얼마나 신기했겠어요. 나도 그런 능력을 갖고 싶다, 그 바람을 갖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그 사도들한테 돈을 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럽니까? 내가 이렇게 돈을 줄 테니까 당신이 행했던 그 능력을 나에게도 좀 주십시오. 성령을 부릴 수 있는 능력을 나에게도 주십시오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이 얘기를 들었던 사도 베드로가 호통을 치죠. 오늘 20절 이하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내 은과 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엄청난 저주를 쏟아부은 거죠. 얼마나 겁이 났겠습니까? 베드로의 저주가 나에게 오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이제 간구하면서 이 사건은 일단 일단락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빌립 집사의 사마리아 선교는 여기에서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전도 사역은 계속해서 이어져요. 성령님이 빌립의 다음 행로를 일러주시는데 26절을 보시죠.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이번에 성령님께서는 빌립을 남쪽으로 내려가게 하시네요. 아주 구체적으로 어떤 길을 따라가야 할지, 광야 길을 따라서 어디로 갈지까지 구체적으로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빌립은 주저하지 않아요. 성령님의 이러한 가르침에, 지시에 즉각 순종합니다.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아무도 없는 쓸모없는 땅, 광야 길을 따라서 정처 없이 사람이 없는 그 길로 나아갑니다. 그 길은 광야 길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길이었습니다. 그 길에서 누구를 만납니다. 누굽니까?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내시, 신하 한 사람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이 내시도 예루살렘에서 볼일을 다 보고 본국으로 돌아가고 있는 중에 지금 사마리아에서 내려오고 있는 빌립과 우연히 그 거리에서 마주치게 됐던 것입니다. 참고로 이 내시, 에디오피아 내시는 아프리카 사람 아닙니까? 흑인이에요. 흑인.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방인, 하나님을 알고 싶은 열망으로 가득 찼던 사람이 이 에디오피아의 내시였습니다. 27절을 보시면 후반부에 보니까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 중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죠?
당시에 유대인들이 아니면 구할 수 없는 이사야서 사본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행 가운데 그 긴 여행 속에서 마차에서 성경책을 읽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빌립과 마주친 것이죠. 빌립과 내시가 마주쳤어요. 빌립이 이렇게 보니까 성경책 같아요, 아무래도. 그래서 물어봅니다. 30절, 읽는 것을 깨닫느냐? 성경을 읽는 것 같은데 무슨 내용인지 좀 알고 읽는 거냐라고 묻는 거죠. 그래서 대답을 합니다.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는데 어찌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읽기는 읽는데 이해가 되지 않는 거죠. 그러면서 이 빌립을 자신의 마차 위에 오르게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읽고 있었던, 마침 읽고 있는 그 성경 구절을 빌립에게 보여주는데 32절이 그 구절이에요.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러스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이거 뭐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 아닙니까? 근데 빌립은 이 이야기를 아는 거예요. 이 구절은 구약성경 이사야 53장 8절 말씀인데 정확하게 십자가에서 고난당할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는, 예언하고 있는 이사야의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이해하지 못해서 끙끙거리고 있었던 내시가 정확히 빌립 집사를 만나서 이 답답했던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것이죠. 내시는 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빌립 집사는 계속해서 전도의 여정을 멈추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전도 여행을 합니다. 블레셋의 성읍 가운데 하나인 아스돗이라고 하는 것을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서쪽에 있는 블레셋 땅이죠. 거기에 갑자기 또 나타나서 거기서도 복음을 전하고, 저 북쪽에 가이사라고 하는 해변가에서도 가서도 복음을 전했다라고 하면서 이 빌립 집사의 이야기가 계속해서 기록이 됩니다. 여러분, 빌립 집사는요, 잘 아셔야 하는데 사도가 아니에요. 그는 집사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목회자가 아니고 선교사도 아니에요. 특별한 교육을 받은 사람이 아니고 그냥 일반 평신도였던 것입니다. 근데 일평생을 복음 전도자로 살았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사도 바울만 기억하는데 사도 바울이 있기 이전에 빌립 집사가 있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사도 바울 전의 인물이에요. 사도 바울 전에 빌립 집사가 먼저 전도 여행을 떠났습니다. 특별히 이 빌립 집사와 관련해서 좀 26절을 집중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기를 원합니다. 26절을 보시죠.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사마리아에서 이제 사역을 잘 하고 있는 빌립에게 성령님이 갑자기 나타나셔가지고 내려가라는 거예요. 사역의 장소로 옮기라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북쪽 사마리아로 인도하실 때는 언제고 저 밑으로 내려가라는 거예요. 거리가 여러분 70km나 됩니다. 얼마나 당시에 먼 거리입니까? 사람이 살지 않는 버려진 땅, 그것도 광야로 가라 하는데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죠. 이성적으로 잘 납득이 되지 않는 어려운 명령입니다.
빌립은 지금 사마리아에서 놀라운 성령님의 역사를 경험한 상황 아닙니까? 여기저기 기적이 일어나고 예수 믿는 사람이 일어나고 막 세례를 받고 막 교회가 생겨질 그런 상황인데, 앞으로 더 큰 사역의 열매들이 맺혀질 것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왜 성령님께서 지금 가라고 하시는가? 사마리아 성에 빌립이 조금 더 머물러 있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 성읍의 큰 영적 지도자로 사용되지 않았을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조금 더 영광스러운 직분도 가지고 좀 편안하게 사마리아에서 사역하면서 그렇게 일평생을 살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빌립은요, 이러한 이해할 수 없는 성령님의 명령임에도 불구하고 순종해서 따라갑니다. 그리고 따라가는 그 광야길 가운데서 아까 말씀드렸죠. 누구를 만나요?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왜 보냈습니까? 하나님께서? 왜 그를 아무도 없는 광야 땅 그 남쪽으로 보내는 것입니까? 이 에디오피아 내시, 이 사람을 보시고 그를 만나서 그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성령님께서 빌립을 지금 그곳으로 보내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빌립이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복음을 전한 것은 뭐 작은 일이 아니에요. 에디오피아 그 나라의 복음화를 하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한 사건이 됩니다. 이 내시가 고국 에디오피아에 가서 여왕에게 복음을 전하고 이 여왕이 그것으로 인하여서 아프리카 대륙의 복음화가 시작이 됐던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이렇게 충성된 빌립, 그런 일꾼을 사용하셔서 한 대륙의 복음화의 장을 열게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의 머리로는 이성적으로 판단할 때 잘 납득이 되지 않는 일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명령에 우선적으로 순종하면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신다. 이게 오늘 본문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이세요. 우리의 이 작은 IQ, 이 두뇌로 그분의 놀라운 크신 뜻을 우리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몰라도 하나님은 그분의 선하신 뜻이 있는 것입니다. 그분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 앞에서 취해야 할 자세는 무엇이냐? 그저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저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이 인간의 이성보다 우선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하나님의 명령이 잘 이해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우리의 이성적인 판단으로, 우리 생각으로 도저히 납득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 많은 경우 사람들이 자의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해요. 내 이성의 그 제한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맞춰서 해석하는 거죠. 아, 잘 이해는 못하지만 뭐 이런 말씀이겠거니 하면서 알아서 내 자의적으로 그냥 성경을 해석하고 맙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어그르는 것이 되고 맙니다. 거기에서 자유주의가 나타나는 것이고 거기에서 인본주의가 나타나는 것이죠. 하나님의 명령은 주어진 그대로 받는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엘리야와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를 잘 아시죠? 엘리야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사르밧이라고 하는 곳에 가서 과부 하나를 만나죠. 그때 이 엘리야가 과부에게 아주 무례한 부탁 하나를 합니다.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여러분, 이 사람은 과부입니다. 가지고 있는 것이라고는 통에 가루 한 움큼, 그리고 병에 기름 조금, 그게 전부였어요. 나무가지 주워다가 아들 하나 있는데 아들이랑 떡 마지막으로 부쳐먹고 죽겠다, 지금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찰나인데 지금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엘리야가 찾아와가지고 그거 나를 위해서 떡 만들어줘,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터무니없는 요청이고 비이성적인 부탁입니까? 이게 하나님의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해도 되는 겁니까? 근데 사르밧 과부는 어떻게 했습니까? 이러한 비상식적인 엘리야의 요청에 그냥 순종했어요. 마지막 남은 그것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을 공궤했습니다. 여러분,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가 가지고 있었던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않았어요. 병의 기름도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이 사실을 믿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때 이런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의 머리로 이걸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거 먹으면 끝이죠. 아닙니다. 이것이 끝이 아니에요. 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새롭게 창조하세요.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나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그런 일인 것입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제사 많이 드리는 것보다 훨씬 낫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듣는 것이 기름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보다 훨씬 낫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순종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따라갈 수 있는 참 주의 백성이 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오늘 본문에서 마술사 시몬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기를 원합니다. 시몬이 누굽니까? 이전부터 그 사마리아 땅에서 마술을 행하면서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던 그런 사람이었다고 구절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가진 자라고 칭해질 만큼 아주 높임을 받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러한 마술사 시몬도 빌립이 전하는 말씀을 듣고서, 복음을 듣고서 믿고 세례를 받았어요. 13절을 보시죠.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그런데 이 마술사 시몬이 믿고 세례를 받았는데 이거는 불순한 동기에서 했던 거였어요. 진심으로 한 것이 아니라 잘못된 불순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것입니다. 시몬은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보다, 빌립이 전하는 복음의 그 진실된 내용보다 사도들의 안수를 통해서 나타났던 신기한 표적들, 거기에만 지금 포커스 맞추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다른 곳에서 일어났던 수많은 역사들이 더 많이 일어났겠죠. 방언하는 사람들도 있었겠고, 예언하는 사람들도 있었겠고, 병도 고치고 귀신도 쫓아지고 외적 현상들이 많이 나타났을 것입니다.
아직 세상적인 안목을 가지고 있었던 초신자였던 이 시몬, 그리고 탐심을 버리지 못했던 시몬, 이런 은사들이 얼마나 탐스러워 보였겠어요? 얼마나 탐났겠어요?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보면서 탐스러워했던 것처럼 시몬도 지금 성령 자체를 사모하지 않고 성령의 능력과 그 기이한 현상만을 탐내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은사를 사람의 기술로 생각했던 거죠. 자신이 마술을 할 때 뭔가 트릭을, 그죠? 사용하고 뭔가 주술을 부리고 인간적인 방법을 부리는 것처럼 돈을 주면 성령 부리는 기술을 배울 거라고 지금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시몬의 속마음이 뭐예요? 이러한 권세가 나에게 주어져서 지금보다도 더 영향력 있게 그곳에서 마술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신기한 거 많이 해가지고 명예도 얻고 많은 사람들한테 돈도 더 좀 벌고 그렇게 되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시몬과 같은 종교적인 야망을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이것을 종교적인 야망이라고 그래요. 종교적 야망이라고 하는 것은 겉으로 볼 때에는 열심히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동기와 방향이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자기 중심일 때 이런 표현을 쓰는 거예요. 다시, 신앙의 중심이 하나님이 아니라 그 왕의 자리에 내가 앉아서 나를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종교적 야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경건의 외형 속에 숨어있는 자기 높임의 욕망인 것이죠. 이게 종교적 야망이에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 왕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처음엔 겸손한 것처럼 보였지만 나중에는 제사 드리고 종교 행위하면서 자신의 잘못을 덮어버리려고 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중심이 아니라 내 중심의 신앙생활, 사울 왕의 신앙이 그랬던 거예요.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 사두개인들도 그러지 않았습니까? 철저하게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율법 지키고 누구보다도 믿음 좋은 사람, 하나님의 사람처럼 여겨졌지만 그거 누구 보이기 위한 거예요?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일부러 사람들 많은 길가에서 소리 좁혀서 서서 기도하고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보고서 회칠한 무덤이라고 했어요. 겉만 번드르하게 포장한 무덤이랑 똑같다. 대리석으로 아름답게 가꾸고 시멘트 칠해가지고 겉으로 볼 때는 야, 이 무덤 참 이쁘네. 하지만 속에는 시체 썩고 냄새가 들거리는 그런 모습이 아닙니까? 이게 바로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것입니다. 종교 야망이라고 하는 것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조금씩 우리들에게 스며드는 것이에요. 그래서 문제는 뭐냐면 결국 나도 속아요. 처음에는 흉내를 내서 정말로 나중에는 그런 줄 아는 거예요. 내가 믿음이 좋은 줄 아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줄 아는 거예요. 내 믿음이 나은 줄 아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열심을 가지면 가질수록, 그런 성도일수록 종교적 야망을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항상 자신을 살펴야죠. 나는 진짜인가? 나의 열심은 어디에서 비롯된 것인가? 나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있는가? 아니면 내가 있는가?
다른 사람보다 더 특별하고 싶은 야망, 더 사랑받고 싶은 야망, 이름을 떨치려고 하는 야망, 내 주장을 끝까지 관철하겠다고 하는 야망, 하나님의 일을 빙자한 내 왕국을 세우기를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누누이 말씀을 드리잖아요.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내 꿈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거예요. 교회 와서 내 꿈 이루려고 하지 마세요. 신앙생활의 목표를 내 자아실현에 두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거는 세상 종교와 전혀 다를 바가 없어요. 우상숭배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교회 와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빌립이 광야길에서 만났던 에디오피아 내시를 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우리는 이 내시와 같은 사람이 되어야 돼요. 내시와 같은 사람. 내시가 뭐 했기 때문에? 진리에 대하여 갈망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또 동시에 자기의 힘으로 안 된다는 것을, 자신의 힘으로는 진리를 알 수 없다는 것을 이 내시는 겸손하게 인정했기 때문에 우리는 내시 같은 신앙인이 되어야 돼요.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가는 먼 장거리 여행 아닙니까? 그 가운데 이사야 성경책을 읽고 있었어요. 성경을 보세요. 이해도 못했는데도 읽었습니다. 어쨌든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갈망하는 마음으로, 무언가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하는 사모함으로 그는 그 길 가운데서 이사야서를 읽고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깨달을 수 없는 거죠. 진리를 갈망해 본 사람은 이 에디오피아 내시의 마음을 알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신 적이 있죠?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서, 분별하고 싶어서, 바른 신앙인이 되고 싶어서 많이 부단히 노력하고 기도하고 애쓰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어떻게 노력하니까 그게 되시던가요? 아니요, 잘 안 돼요. 안 됩니다. 바르게 살려고 해도 안 되고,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을 해도 안 되고, 성경을 읽어서 좀 뭔 알려고 해도 이해가 되지를 않아요. 그게 우리의 인간의 한계예요. 내 힘과 노력으로는 하나님께 이룰 수가 없구나, 이런 고백을 할 수밖에 없어요. 31절 대답하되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그런데도 계속해서 그는 이사야서를 읽으면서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마침 이사야 53장 8절을 읽는 그 순간에 사마리아에서 내려오고 있는 빌립과 마주치게 되는 것이죠. 네가 지금 읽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마침 그것에서 십자가 지고 고난당하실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예표되어 있는 것이죠. 그것을 들음으로써 이 내시는 예수님을 믿게 되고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에디오피아 내시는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내시가 아니에요. 왕궁의 국고를 전체를 다 책임지고 있는 고위 관리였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재무부 장관 정도에 해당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반면에 빌립 집사는 어땠을까요? 전도자 아닙니까? 사마리아에 갔다가 뭐 쉬지도 못하고 지금 남쪽으로 내려와가지고 광야길 터덜터덜 걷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벌품 먹고 허름한 차림이 아니었겠어요? 근데 내시는 그러한 빌립의 모습을 볼 때에 허름한 외모로 그를 평가하지 않았던 거예요.
빌립을 병거 위에 올린 후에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그로부터 듣고자 했습니다. 앞에서 설명했던 마술사 시몬과 이 에디오피아의 내시가 얼마나 지금 대조되는 모습입니까? 시몬이 야망의 사람이었다고 한다면 지금 이 내시는 겸손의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겸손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겸손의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말할 수 있는 용기 있는 사람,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할 수 없다고 말하는 사람, 나의 연약함을 그대로 인정하는 그런 사람인 것이죠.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마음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진리를 추구하는 사람에게는 이러한 겸손한 마음이 있어요. 기도를 하는데 애통함이 없고 눈물이 나지 않을 때 솔직하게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제게 눈물이 없습니다. 억지로 울 수 없으니 저에게 좀 애통하는 마음을 주시고 눈물을 주십시오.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 마음에 사랑이 없습니다. 제가 사랑할 수 없으니 저에게 사랑을 주십시오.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죄를 이길 수 없으니 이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저에게 이러한 사명을 맡겨주셨는데 제가 이 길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되지 않습니다. 너무 겁이 나고 두렵습니다. 도와주세요. 저와 함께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제 안에 거짓이 너무 많습니다. 제 안에 위선이 너무 많습니다. 외식이 너무 많습니다. 저는 저를 해결할 수 없으니 나를 도와주세요. 말할 수 있는 사람, 여러분, 그것이 겸손한 사람, 우리가 추구해야 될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술사 시몬을 닮지 말고 이 에디오피아 내시를 닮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진리를 갈망하면서 겸손히 묻고 배워야 해요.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에 살아가는 방식이에요. 예수님을 믿되 종교적 야망으로 열심을 내지 말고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겸손히 신앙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높아지고 인정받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좀 안타깝지만 다시 말씀드립니다. 높아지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떵떵거리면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뜻이 아니에요. 연약해도 알지 못해도 심지어 죄를 지어도 있는 모습 그대로 나를 인정하며 하나님 앞에 부복하는 것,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런 사람, 하나님은 오히려 그런 사람을 더 기뻐하시는 거예요. 척하지 마시고 있는 그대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그 여인과 같이 성전 먼 발치에 서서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가슴치면서 기도했던 세리처럼 아버지 재산 다 탕진하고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도 먹지 못해서 터덜터덜 집으로 돌아오고 있는 탕자처럼, 자신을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했던 사도 바울처럼, 밧세바를 범하고 눈물로 자신의 침상을 적셨던 다윗처럼 무너진 모습 그대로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예요. 사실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구절이 있는데 37절이에요. 근데 성경을 보세요. 뭐라고 써 있어요? 없음이라고 써 있어요. 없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개역 성경에는 없는데 다른 버전 성경에는 있어요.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빌립이 말하기를 네가 마음을 다하여 믿으면 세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내시가 대답하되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 고백을 내시가 한 거예요. 그래서 그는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이 되었다. 이게 성경의 마무리입니다. 왜 37절이 없을까요? 누가 지웠을까요? 여러분이 마귀라면 무엇을 하겠습니까? 제가 마귀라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책을 지우겠습니다. 어떠한 방식으로든 지워서 못 보게 할 것 같아요. 다 지울 수는 없으니까 그 중에서 중요한 구절만 지웠겠죠. 아마 37절이 그래서 지워진 것 같아요. 전 잘 모르겠습니다. 어떤 역사가 있었는지 모르겠으나 가끔씩 없다, 없음, 없음이라는 성경 구절이 있어요. 그때는 킹 제임스 성경을 한번 보세요. 거기에는 보통 있어요. 그 성경이 귀한 의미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첫째, 하나님의 명령이 인간의 이성보다 우선합니다. 두 번째, 종교적 야망을 조심해야 합니다. 세 번째, 진리를 갈망하며 겸손히 묻고 배워야 합니다. 나는 이제 이 정도면 됐다. 내 스스로 나의 믿음을 인정하지 말고 더 배울 것이 있다고 더 겸손하게 말씀 앞에 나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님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